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오늘 취임 백 일째를 맞는 가운데 박 장관 취임 이후 중기부의 위상을 한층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소통하는 행보를 보이며 중기부 내부에서도 박 장관에 대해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. 특히 박 장관은 자발적 상생기업이라고 불리는 이른바 자상한 기업을 출범하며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투자와 일자리 창출, 자금 지원을 할 수 있는 대기업을 연결시켰습니다. 상생과 공존을 강조한 박 장관의 정책 기조가 실현된 첫 성과물입니다. 박 장관은 내부망을 통해 직원들에게 바쁘게 달려온 지난 백 일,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 백 년을 준비하는 중소벤처기업부가 되겠다며 함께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만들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